아멘. 자, 반갑습니다. 우리 성경책 다 있으시죠? 성경 말씀을 함께 봅니다. 우리 수련회 여는 예배예요. 수련회 여는 예배. 수련회를 가는 게 아니고 지금 벌써 수련회 왔어요. 지금 여러분들. 네, 우리 여름 수련회 여는 예배입니다. 우리 개회 예배 잘 드려야 됩니다. 첫 단추를 잘 끼우도록 합시다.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같이 찾습니다. 신약 성경입니다. 고린도 후서를 한번 찾아봅시다. 고린도 후서 6장입니다. 고린도 후서 6장 1절과 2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우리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6장 1절 2절입니다. 다 찾으셨죠? 우리 합심하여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도다. 아멘. 이 말씀을 한 구절 더 찾는데요. 여기 보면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이 부분이 인용이 된 말씀입니다. 어디에서 인용이 됐냐면 찾아봅시다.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49장 8절 한번 찾아볼까요? 이사야 49장 8절. 네. 이사야입니다. 구약이죠. 49장 8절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이 말씀을 바울 사도가 고린도 후서에서 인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고린도 후서 6장 1절 2절 말씀과 이사야 49장 8절 말씀으로 바로 지금입니다. 바로 지금입니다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할 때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청년부 구함께 청년부 여름 수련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박수 한번 합시다. 네. <laughs> 얼마나 기다렸어요. 여름 수련회는 1년을 기다렸네. 1년을. 1년 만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천국잔치인데 우리 은혜 받을 준비, 또 하나님의 주신 그 기쁨을 누릴 준비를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제를 한번 봅시다. 2016년 청년부 하계 수련회 주제를 달라고 해서 주제가 소통, 또 교제, 화해 이런 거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좀 선명한 주제가 없을까, 우리가 한번 들으면 좀 잊어먹지 않는 주제가 없을까 하다가 너목보로 정했습니다. 너목보. 제가 컨닝을 좀 했는데 우리 TV 프로그램 중에 너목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죠? 너의 목소리를 보여줘. 너의 목소리를 보여줘.
여러분, 사실 우리가 친한 친구가 아니면 목소리를 잘 보여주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목소리는 아, 이런 목소리가 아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고민, 갈등, 생각, 미래에 대한 계획들, 이런 걸 목소리라 그러는 거죠. 내 삶 속에 있는 배경, 내 삶 속에 있는 모든 전반적인 그 나의 어떤 가치들, 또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역사들, 이게 이제 내 목소리거든요. 나의 목소리를 보여줘. 물론 우리 지체들 사이에 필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 됐다 그래놓고는 내 목소리를 안 내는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 오늘 수련회 가셔서 언니 내가 목소리를 보여줄 테니까 좀 들어줘. 형 내 목소리 좀 들어주세요. 목사님 내 목소리 좀 들어주세요. 우리 목소리를 좀 듣고 또 그 목소리를 들으면서 또 내 목소리도 보여주고 우리 그렇게 정말 진실로 우리가 하나 되는 그런 기쁨을 이번 수련회 때 맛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말 친하게 레크레이션하고 또 같이 물놀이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말씀 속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서로 소통하는 것 정말 즐거운 일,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가 소통하는 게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모릅니다. 이번에 수련회에 가셔서 특히 이렇게 말씀을 아끼시는 분들은 좀 이번에 좀 이렇게 펑 터뜨리세요. 예. 내 이야기를, 내 목소리를 보여주면서 우리 이제 수련회 갔다 오면 정말 우리가 더 하나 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똑같이 이 말씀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얘들아, 너의 목소리 좀 듣고 싶은데, 아니 목소리 좀 내봐. 제가 사실 저기 박건엽 씨 있는데 건엽 씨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막 귀를 갖다 대야 되는데, 건엽아 목소리를 좀 보여줘 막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저도 이제 조만간에 좀 친해지면 얘기하고 좀 크게 좀 얘기해봐, 좀 듣게 이럴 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금요기도회 때 수요일날 주일날 나와서 중언부언하는 그 기도 말고요. 하나님 뭐 오늘 뭐 이런 기도 말고요. 정말 내 목소리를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바라기는 2016년 여름 수련회가 우리에게 계속 회자되는 좀 기억에 남는 수련회가 되었으면, 그런 수련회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들이 간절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가시면 우리 프로그램이 좀 이렇게 굉장히 우리 그 임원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주셨어요. 자유롭게. 언제라도 여러분이 무릎 꿇으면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개인 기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참 많기 때문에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저녁에 우리 집중적으로 기도할 때는 내 목소리를 좀 하나님께 보여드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뭐 보여드려야 하나님도 좀 보여주실 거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이 우리가 얘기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다 아시는 분이지만 하나님 우리가 얘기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얘기할 때 그 목소리를 듣고 또 움직이시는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니까 여러분들 꼭 그렇게 결단하고 결심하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6장 1절 2절 말씀 보았습니다. 바로 지금입니다라는 말씀으로 주의 말씀 전할 겁니다. 지금처럼 바울의 때에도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무슨 고민요? 구약 성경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라는 고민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서에 나오는 이 말씀들, 이사야는 예언자 아닙니까? 예언자? 예언서에 있는 이 말씀이 어떻게 응하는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관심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 말씀 중에 어떤 말씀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내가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들을 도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이 궁금함을 가져요. 도대체 언제가 은혜의 날입니까? 도대체 언제가 구원의 날입니까? 언제가 은혜의 때며 구원의 때입니까? 라는 사람들의 고민과 의문이 생깁니다. 이사야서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그때가 지나갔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때가 이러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얘기를 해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바울 사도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때가 좋은 시절이 아니에요. 예수님 믿음으로 인해서 핍박받고 박해받던 때입니다. 내가 교회 다닌다라고 말하는 순간 많은 그 혜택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뭐라고 고백했다고요? 여러분, 지금이 구원의 날이에요. 여러분, 지금이 은혜의 때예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보라. 시스타 보라가 아니에요. 보라라고 주목하라는 거예요. 제발. 이 바울 사도의 간절함이 있는 겁니다. 왜 때가 지나갔다고 말하는 건데? 왜 때가 아직 멀었다고 얘기하는 건데? 지금이잖아, 지금. 결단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구원의 날이라고 인정하면서 실전적인 결단 갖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지금이 구원의 때고 지금의 은혜의 때지 뭐 멀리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봐봐. 아니야, 그게 아니라고. 이 바울의 간절한 호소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구암교회에 대한 역사를 지금 한 달 동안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내가 요청하지 않아도 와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구암교회 지난 역사, 참 화려한 역사가 있더군요. 그걸 얘기하면서 막 안타까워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뒤돌아서시는데 왠지 서글픈 마음이 있었어요. 은혜의 날, 구원의 날이 마치 지나가 버리지는 않았을까. 또 어떤 분들은 오셔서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세요. 구암교회의 미래, 이 주변이 발전이 되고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고 구암교회 앞으로 발전이 있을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요, 난 두 가지 다 반대. 구암교회의 구원의 날은 지나가지 않았어요. 아직 이러지 않은 것도 아니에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왜 과거를 추억합니까? 왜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한 허망한 그 미래에 대한 기대만 갖고 있습니까? 지금입니다. 지금. 우리가 실존적인 결단을 하는 지금, 단독자 앞에 우리의 모든 모습을 오픈하고 서게 되는 그 순간, 그게 은혜의 날, 구원의 날이지. 아유, 뭐 직장생활 좀 여유가 생기면, 이번 시험만 치르면, 이번 어려움만 지나가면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 실존적 결단으로 서지. 아니요, 아니요. 절대로 아니요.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에요. 바쁜 중에도 오는 거예요. 힘든 중에 결단하는 게 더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사연 없는 분 아무도 없어요. 지금 수련회 가시는 분들 중에 시간 많고 시간 남아서 오는 그 몇몇 대학생들을 제외하고는 없어요. 다 이게 시간 내는데 힘들었어요. 직장에서 그 빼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 시간 내서 오는 거 쉽지 않아요. 오랜만에 휴가라고 이렇게 시간을 짰는데 수련회예요. 여러분, 어렵게 낸 시간 귀하게 씁시다. 저도 지금 한 달 동안 좀 바쁘게 지내서 사실 저만의 시간이 필요했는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면서 절대자 앞에 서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좀 여쭈고, 하나님 제발 저에게 행복과 행운과 기쁨과 즐거움과 구원과 은혜가 미래에 장차 있다 얘기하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을 좀 실감하고 돌아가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형편이 어떠하든지, 여러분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지금 은혜의 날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구원의 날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님 앞에서 실존적으로 결단하는 그날, 그날이 바로 구원의 날, 은혜의 날이 되는 것이죠. 성경에도 보면 그 혼인잔치 비유로 나오죠. 우리 잔치에 오라고 사람들을 이렇게 권하러 나갔더니 뭐래요? 어제 소 샀는데 테스트 해봐야 됩니다. 결혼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안 온단 말이죠. 그때 답답해하는 그 주인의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초청하시는데 여러분들 정말 그 많은 사실은 그 중요한 핑계들이죠. 핑계라기보다도 중요한 문제들이고 나에게는 이슈고 나에게는 참으로 필요한 일들이죠. 그러나 그 모든 것 속에서 우선순위, 내가 정말 이렇게 바쁠수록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내가 우선순위를 어떻게 잡아야 할 것인가, 이걸 분명히 깨닫고 나오는 지금, 그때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때, 은혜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제가 그 30살이 되던 해에 신대원에 입학을 했어요. 제가 신대원을 삼수를 했습니다. 제가 꽤 똑똑한 편인데 삼수를 했어요. 알고 보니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욥에게 주신 시련처럼 계획된 시련이었습니다. 삼수를 통해서 신대원에 입학을 딱 했습니다. 신대원 3년만 지나면 또 전임전도사 2년 과정만 지나면 목사 안수를 받습니다.
시간만 가면 이제 목사가 되는 거예요. 마지막 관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처음 그 마음이 들었어요. 아, 이제 시간만 가면 목사가 되는구나. 그런데 1학년 어느 날 저에게 어떤 실존적인 위기가 왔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겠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꼬맹이 때부터 아버지가 목사이시니까 사택에 문 열고 퍽 나가면 교회 본당이에요. 예배를 드렸는데 정말 문턱이 닳도록 예배를 드리고 다녔는데 모르겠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끄러워 미치겠대요. 그 전도사잖아요. 제가 얼마나 주일날 가서 사기를 쳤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을 모르면서 이 머릿속에 있는 하나님을 전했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굉장히 위태로움을 느꼈어요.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어떤 인격적인 만남을 갖지 못하고 실존적인 만남 없이 내가 어떻게 목사가 될 것인가. 굉장한 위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신대원에서 아주 그 이름난 문제아로 제가 찍혔었는데 수업을 안 들어갔어요. 수업을. 지금 이런 상황에 구약 결혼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런 상황에 무슨 신약 결혼이냐. 그러면서 저 혼자 광야신학교 입학을 해가지고요. 오늘은 바다에서, 오늘은 또 이렇게 운동장에서 이렇게 수업을 했어요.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수업에 들어가도 들어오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신대원 수석 입학했어요. 네, 공부할 건 다 했어요. 네, 농땡이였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다니면서 정말 저 혼자 마치 그 세례 요한이 막 광야에서 또 예수님이 광야에서 진리를 찾아 헤매셨듯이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헤맸던 그 광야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헤매고 다닐 때 참 하나님 고마우신 분이에요. 그렇게 헤매고 다니면 또 그렇게 하나님 또 원망하면서 막 답답하게 지내면 하나님 버리시는 게 아니고 그 간절함을 보시고 응답해 주시더라고요. 어느 날 하나님이 믿어지기 시작하고 전인격적으로 믿어지기 시작하고 그 실존적인 만남이 정말 평생도록 흔들리지 않을 그런 확신감으로 제게 이렇게 쑥 다가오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빨리 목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이 귀한 은혜의 말씀을, 이 귀한 만남을 좀 전해서 다른 사람들도, 다른 청년들도 이 기쁨을 맛보았으면 좋겠다. 그 마음으로 제 목사 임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교회 다니는 것과 예수 믿는 건 달라요. 그리고 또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과 예수 믿는 것, 구원받은 확신, 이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확인할 수 없지만 스스로는 알잖아요. 부끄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가지 맙시다. 그리고 더 이상 위선적이고 가식적인 모습으로 나가지 맙시다. 예수님 안 만났는데도 만난 척 하지 맙시다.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하세요. 잘 모르겠으면 우리 같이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찾아보자고요. 여러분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더 열정을 가지고 간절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반드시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돈도 아니고 결혼도 아닌 것 같아요. 어휴, 무슨 말씀, 목사님은 돈 있고 결혼하셨으니 그런 말하죠. 이런 얘기하겠죠? 네. 무슨 말이냐면 돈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없다는 거예요. 또 결혼 여러분 해보세요. 좋은 일만 있나. 네, 좋은 일이 많지만 한 번씩 혼자 지내고 싶고 막 이래요. 저 수련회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가족을 떠나서 혼자 지내잖아요. 오해는 마세요. 제 집사람과 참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고 아이들 좋아합니다만 떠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은혜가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에게는 이미 은혜가 있습니다. 고은혜잖아요. 은혜가 있습니다만은 우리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은혜가. 네. 돈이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은데 저도 이렇게 조금 어떨 때 좀 충족하게 지내보는데 돈이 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고요. 결혼이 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고 문제 해결도 그때뿐이고 그게 줄 수 있는 행복과 또 미래는 제한되어 있더라고요. 하나님 은혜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돈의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흔들리지 않을 만한 그런 은혜 있잖아요. 은혜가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여유고 기쁨인 거예요. 저는 우리 청년부 보면서 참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다 여유가 있어요. 지갑을 이렇게 멀리서 보니 돈이 별로 없는데 여유가 있더라고요. 여유가. 기쁨이 있고. 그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게 은혜예요, 은혜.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평안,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은혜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번 이 수련회를 통해서 내가 진짜 필요한 것은 돈보다, 결혼보다, 지금 당장의 문제보다 은혜 받는 거, 이거라는 걸 좀 실감하시고 은혜 받고 돌아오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가 많습니다. 예전에 우리 그 큰아이가 아플 때 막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제 어머니가 위암 말기로 돌아가셨는데 그때 막 기도드리고 그랬었어요. 응답이 안 와요. 응답이 안 와. 막 간절하게 부르짖는데도 응답이 안 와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내게 평안을 주실 수가 있어요. 주실 때가 있어요. 문제는 그대로 있어요. 아무 상황이 진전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평안이 밀려와요. 그게 뭐래요? 뭐죠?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로 먼저 응답하시는 거예요. 똑같은 어려움들이 그대로 있지만 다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능력, 그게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을 만큼의 충만한, 충족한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마치 이렇게 제3자처럼 문제를 보게 되는 거예요. 문제 해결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축복이 임했으면 좋겠어요. 수련회 갔다 왔다고 문제가 펑 해결되고 마치 알라딘의 램프처럼 막 이렇게 내가 원하던 게 딱 있는 그런 거 말고요. 이제 우리 초딩신앙을 벗어나야 되지 않겠어요? 그게 아니라 내 마음에 평강 주셔서, 내 마음에 은혜 주셔서 내 문제가 문제처럼 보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의 정말 어려운데 고민이 고민이 아니게 하여 주시옵소서. 충만한 은혜가 있으면 그렇게 돼요. 저는 그렇게 될 것을 믿어요. 여러분들 이번에 분명히 그렇게 그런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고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수련회를 선택하신 여러분 참 감사를 드려요. 여러분 개인적인 어떤 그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수련회를 선택해 주셔서 고마워요. 진식이 형태한테 명단을 받아보니까 한 25명 정도가 돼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그런 어떤 그 낯선 곳으로 떠나는 그 행위 자체가 이미 신앙적인 고백이라 저는 믿습니다.